자, 항상 자, 주장 어디 봐라? 마지막. 이건 보면 돼, 그지? 아니면 좀 요즘 봐도 되고, 그지? 자, this 앞문장 있잖아. 교육자들이 take advantage 이용하게 한단 말이야. 게임에 관심을 지배하는 능력을 이용해. 그리고 허락해 학생들이 즐기도록 게임을 학습하면서 게임, 학습 게임, 학습과 게임 얘기 답 1번. 그지? 이거는 이제 뭐 맨날 주장은 마지막이라고 했는데 <clears throat> 이건 이제 전체 구조가 좀 중요한데 이 패턴이 뭐냐면 양보야. 응? 또 통념이라고 볼 수도 있고 남의 의견 다 같은 말이지, 그지? 남의 의견 한번 해주고 돋보이게 하려고, 자기 의견 돋보이려고, 그지? 비판에 해당되기도 하고 뭐야, 대충 내 의견이란 얘기야. 그래서 여기 보면 항상 중간에 여기 들어있어 while this란 말은 위 내용, 위 내용이 사실일지도 모르지만, 그지? 게임, 많은 게임에 대해서. 근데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무시한다. 가치 있는 도구를. 어떤 도구? 사용될 수 있는. 뭐 하기 위해서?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그래서 딱 여기서 단절이 일어난다는 거, 이거 중요해. 알았어? 패턴이야. 꼭 기억해야 돼. <clears throat> 특히 while this 이럴 때 앞문장 위에 내용 한다는 거. 자, 전체 빠르게 한번 볼게. 우린 거의 뭐다? universally 보편적으로 accept 받아들인다. playing video game, 비디오 게임 하는 것이 좋아봤자 즐거운 어떤 휴식 정도? 학생들의 학습으로부터. 그리고 더 자주 어? 막는 것이다. 학생들이 뭐 하는 것을, 성취하는 걸 막는 거야. 그들의 목표를. prevent A from B ing 많이 해서 알 거고요. <clears throat> 됐어? 그래서 여기 내용은 지금 약간 뭐 좋아봤자 쉬는 거야. 뭐 이렇게 뉘앙스가. 그 다음에 학생들이 집중하는 거 막는 거야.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그지? 자, 이 마이너스, 게임이 마이너스라는 게 사실이지만 여기서 그 얘기를 하고 있다고. 자, 게임은, 이 녹색은 뭐다? 대상의 대상. 게임은 catch하고 hold 잡아. attention, 뭘 잡아? 관심을 잡아. <clears throat> 관심을 잡아. 그지? 방식으로. 어떤 방식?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방식. 게임 말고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방식. 그지? few니까 부정어라서 이렇게 했고. 자, 그러나 일단 그들이 게임이 포커스 뭘 잡아? 초점을 갖게 되면 they 그 게임은 거의 보이지 않아. 제공하는 것처럼 어떤 것도 의미 있는 어떤 거 도와줄 학생들이 성장하도록 그들의 삶에서, 게임 바깥의 삶에서, 게임 이외의 삶에서. 그지? 이제 비디오 게임이었고 게임이었고 이 they도 게임이었다고. 게임이었다, 그지? 응. 가시고 <clears throat> 자, 계속 가볼게.
자, this 이 앞문장이 사실일 수 있어. 게임이 안 좋다는 거 사실일 수 있어. 많은 게임에 대해서 사실일 수 있어. 있지만 <clears throat> 뭐뭐이지만, 그지? 하고 싶은 얘기 여기야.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무시한단 말이야. 가치 있는 도구. 사용될 수 있는 to 높이기 위해 생산성을. 뭐 대신에 그 생산성을 derail 저해하다지. rail에서 탈선하는 거. 생산성을 탈선시킨단 말은 생산성을 저해하는 거 대신에 오히려 항상 요거 나오면 모정문 나온다, 부정문 나오는 거 꼭 기억해야 되지, 그지? rather랑 instead. 자, it is 바람직한 거예요. 뭐가 우리가 발전시켜야 하는 거야, 게임을. 어떤 게임이요? 연결하는 학습 결과를. 어떤 결과? 우리가 원하는 우리 학생들에 대해서. 그지? 자, 이것은 가능하게 한다. 이거 아까 했으니까 넘어갈게요. 그래서 답은 1번. 됐지? 패턴 꼭 기억하시고 유사 문제는 25학년도 6월 32번, 34번 여기 중간에 이렇게 끊어놨다. 똑같아, 패턴이. 꼭 기억하세요.